과자처럼 되니까.
We just clicked like a switch. I felt that such less losing time with you. I'm sick, you were there, it disappears out of nowhere. Feeling safe, I do. When you don't like the weather, you could really borrow my sweater.
영상 찍잖아. 내가 이거 찍었거든? 봐봐. 찍다가.
뭐 익혀서 나온 거라 바로 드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다 버리면 돼요?
네, 껍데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집에서 해온 된장?
집에 김장김치.
아, 김장김치.
아, 이런 데 있다고 진짜로?
그럼.
어디지?
<laughs> 앉아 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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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지?
있어, 있어, 있어. 기다려봐. 어? 어머.
3, 2, 1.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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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떻게 바르면 이렇게 되지? 모양이?
내가 그렇게 발라 원래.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바르면 되지. 내가 이렇게 발라줄까?
야, 알아서.
다 왔어.
진짜 구부러졌어.
안 꾸며졌어.
구부러졌잖아.
안 꾸며. 원래 이랬어.
아, 진짜 쟤 때문에 내 명이 짧아진다.
거기가 있으면 좋은데 뭐가 있으면 좋냐면 우유팩.
응.
우유팩 말고 여기 말고 그걸로 하자.
실리콘?
조그만 도마.
무슨 색, 뭐죠? 되겠죠. 아, 이거 감자칼로 까야 되나? 이거 너무 까기가 어려워.
그럼 아니, 조그만 칼로까지 왜 그 칼로 어떻게 칼질을 해?
아니, 감자칼로 까야겠다.
아, 예. 감자칼, 그래, 감자칼은 더 좋겠다. 나는 과도로까지 그걸 그랬냐 그랬는데.
누가 내 비트 죽였어. <laughs>
이제 의자 뭐든지
근데 왜 내버려요?
뚜껑을 열어놓으면 안 보이네.
To bring that smile. Miss you. I miss you. Darling, let it rain. I miss you. To bring that smile.
But that's only part of the story.
이걸로 해. 너 그걸로 해. 그렇게 해가지고는 밑에만 타. 확확 찢겨야지. 어떻게 그냥 위에서 다독거리기만 하면.
슈.
어?
올리고당.
올리고당을 약간 넣고 설탕을 약간 넣어야 올리고당만 들어가면은 끈적끈적합니다. 약간 누리끼리 하죠? 거기 익은 게.
네.
응. 그럴 때 고춧가루도 좀 이렇게 골고루 넣고 과자처럼 되니까 식기 전에 한 번씩 그렇게 저어주는 게 좋아.
맛있다.
맛있어?
응.
응.
1번. 멸치를 마른 팬에 왜 간장을 넣었지?
생표 간장을 넣었어. 야!
어떡해?
맛을 되살려 보겠어.
짠! 건강을 위하여.
맨날 잘 지내.
똑같지?
똑같지.
가격이 좀 더 비싸잖아.
응. <laughs> 그런가?
아니야.
편의점
편의점이 더 비싸니?
그럼 편의점 비싸지.
마트보다 조금 더 비싸. 응.
맥주는 똑같다며.
아니야.
어어어.
얘는 또 비싼 술 질질 흘.
그게 제일 기쁜 거야.
좋아? 응.
그럼.
알았어. 엄마한테는 솔직히 말해서, 어? 행복하게 잘 살았어.
She left her home to find where she belongs. Her mother's scared to leave her all alone. But she got time.